2025년 10월 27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파동은 여기 A, B, C, D로 내려서 불규칙 마감 해서 여기도 다시 A, B, C, D 불규칙 하고 나서 E파에 A파가 연장이 되어서 A, B, C, D로 내렸고 여기서부터 E파가 시작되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A, B, C, D, A, B, C, D로 내려서 여기서 터미널을 만들어 가지고 A, B, C로 E파를 마감할 준비를 시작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파동이 추가로 하나 더 터미널을 만들어주면 참 고마울 텐데 현재는 터미널이 비슷한데 아닌 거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 A, B, C, D로 A, B, C, D로 내려왔고 여기서 D바 또 여기도 A, B, C였어요. 그 얘기는 요 앞에 있는 터미널이 있을 가능성이 별로 없는 거죠. 만약에 터미널이 있으면 여기 A파 마감이 되거든요. 그러면 터미널을 또 열심히 찾아보면 됩니다. 그런데 A, B, C로 마지막 파동이 나오면 터미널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찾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C바, D바 또 A, B, C 하면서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일단 최소치 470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가 470인데요. 여기를 넘기면서 어떻게 진행을 할지 잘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여기 지금 ABC로 마쳤기 때문에 여기도 D바, 그 다음에 작은 파동도 제가 다 체크를 했거든요. 지금 현재는 여기 DD 라인 말고는 기준으로 가져갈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D바, 여기도 ABC로 진행한 거 확인했으니까 여기도 D바. 그래서 이게 너무 누워 있으면 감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가파르게 서 있는 DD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올라가다가 밀리면 거기에 맞춰서 눕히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이 상태로 그냥 올라간다. 그래서 470을 건드리면 DD라인 이 기울기 그대로 둔 상태로 올라가서 470을 건드리고 마칠 때 표준형으로 마치면 저는 단기 포지션은 일단 매각을 할 계획입니다. 그 점 참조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얘가 또 눕혀놓고 나스닥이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나스닥이 안 빠지면 테슬라도 아마 안 빠질 거예요. 근데 나스닥이 빠지면 테슬라는 고점 찍고 아마 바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파동도 같이 보면서 테슬라 파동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 파동은 지금 E바 ABC 5연장 터미널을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나스닥 파동 정리해서 올려드리면 그 파동도 같이 보면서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